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벤대장입니다. 오늘 이 차는 CLA 등급 차량 CLA250 4MATIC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2018년 6월 등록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18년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짧아요. 1년에 10,000km도 초과하지 않은 차량 45,200km 주행했습니다. 휘발유 차고요. 4MATIC 차량입니다. CLS하고 CLA하고 차이는 여러분들께서 네이버 밴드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크게 뭐 외관상으로는 표시 별로 안 나죠. CLS, CLA. 자, CLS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CLS를 입찰을 그렇게 해도 낙찰이 쉽지가 않네요. 경쟁이 그만큼 치열하다는 얘기거든요. 자, CLA도 마찬가지인데 그나마 CLA가 잘 잡혀서 여러분들한테 방송 드릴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상품화된 차량 상품화 후에 방송 드리니 참고하셔서 관심 있으신 분은 검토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이 궁금하시겠죠? 가격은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좀 대략적으로 보신 것 같고요. 휠하고 타이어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휠 상태는 살짝 스크래치 부분이 있기는 해요. 근데 뭐 보기 흉할 정도로 그런 상태는 아니고요. 라이닝 상태 보시면 상태 아직 뭐 사진상으로는 볼 수 없으시겠고요. 상당히 양호한 상태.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거진 80% 정도 됩니다. 외판 기스는 아예 없습니다. 18년 차량이기 때문에 손톱 기스 방지용 테이프 아직 떼지 않은 상태고요. 그냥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떼실 분은 없으실 것 같고요. 떼시면 더 깔끔해 보일 텐데, 자, 뒤쪽 휠하고 타이어 살짝 스크래치 부분이 좀 있어요. 이 부분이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뭐 이 휠 갖고 복원을 한다거나 하는 거는 낭비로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한 50 내지 60% 정도 뒤쪽 타이어가 4륜 구동입니다. 항시 4륜 구동 4MATIC 차량. 그 다음에 그 감지 센서가 CLA가 이렇게 측면에도 있어요. 이거 보시고요. 4MATIC 벤츠 CLA250 스포츠 형식 차량, 좀 거리 떨어져서 사진을 보여드릴까요? 자, 스포츠형 감각을 dragging 하고 싶으신 분들, 벤츠 타고 dragging 하시고 싶으신 분 딱 맞으실 듯 추천드립니다. 차량 깨끗하고요. 신차급이고요. 신차는 아니에요. <laughs> 18년 차량이니까. 주행거리 짧고요. 우측 측면에서 전체 화면 나오도록 차량을 잡아봤습니다. 선루프는 약간 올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돌출되어 있고요. 자, 엔진 시동 걸고 엔진룸, 그 다음에 운전석 열 상태 보시고요. 트렁크까지 설명드리면서 방송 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그 윈도우 버튼, 메모리 시트 버튼이요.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 벤츠 차량 그러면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지금 그 조명장치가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그나마 햇빛 잘 드는 쪽으로 차를 이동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촬영을 드려요. 네, 제가 조명장치도 비용이 들어가는 거고 1인 방송이고 제 손으로 조명 밝히고 제 손으로 촬영하고 이런 부분 애로가 있다는 거 여러분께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하고요. 조만간에 이 보시는 분들 편의를 위해서 조명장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 설정 버튼들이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리모컨 버튼은 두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부분이고요. 여기도 공조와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오디오 부분, 이렇게 모니터 부분, 모니터가 아기자기하게 크진 않죠. 자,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보시죠. 화면이 좀 흔들립니다. 제가 직접 들고 촬영하기 때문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자, 휘발유 차기 때문에 뭐 엔진 소리나 그 다음에 이 지금 창문 다 열려 있는 상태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소리는 아주 안정적이고 깨끗하죠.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선루프 닫겠습니다. 제가 조명 문제 때문에 이렇게 좀 밝은 쪽으로 차를 이동해서 지금 뿌드득 소리는 이렇게 휠 돌리면 타이어 마찰음입니다. 바닥이 그 코팅 도장되어 있는 바닥이기 때문에 실내 주차 공간이기 때문에 뿌드득 소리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죠. 계기판에 전동 파킹 브레이크 잡혀 있고요. 지금 RPM은 워밍업이 다 된 상태로 지금 이동하면서 조금 한층 올라왔습니다. 좀 밝은 쪽으로. 그 다음에 핸드폰 제가 연결 설정을 안 해서 블루투스 대기 상태에 있는 거 보시고요. 시트는 18년도 차량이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지금 아이고 좀 거리가 멀지만 열겠습니다. 조수석 열고요. 시트 상태요. 시트 상태 그야말로 그냥 사용감 자체가 없고요. 핸들 마찬가지 사용감 없고요. 운전석, 그다음에 트렁크 버튼 열어놓겠습니다. 운전석 시트예요. 대개 보면 여기만 보시면 돼요. 사용감 상태는. 이게 항상 제일 많이 그 사용감이 나타나는 자리고요. 그다음에 본넷도 열어놓겠습니다. 본넷 열었고요. 이게 5인승입니다. CLA인데 4인승 주로, 자, 5인승이죠. 뒤쪽 도도 열겠습니다. 이렇게 선루프는 면적이 상당히 넓죠. 파노라마는 아닌데 차체 길이가 A급이기 때문에, CL 등급이기 때문에 좀 스포츠 형식 의자, 운전석 의자, 조수석 의자, 그 다음에 뒷자리 3인, 뒷자리 3인. 뒷좌석은 뭐 특별한 거 없고요. 뒷좌석에서 앞좌석 전체 전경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그 벤츠의 실내 분위기 그대로 저전하죠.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짧아서 연식도 좋고, 이 도어 그 유리가 위에 가드가 없죠. 닫으면 살짝 닫히면서 올라가죠. 올라가면서 닫힙니다. 척 하고 올라가서 닫히고요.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깊이는 뭐 한 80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폭은 한 1m, 한 1m 20cm 정도. 안내 책자 이쪽에 배열되어 있고요. 이 바닥 들어볼게요. 사물함 밑에 공구 몇 가지 들어있고요. 예비 타이어는 없습니다. 요즘에는 예비 타이어들이 안 나오죠. 근데 전동 트렁크는 아니라 CL 등급이 예쁘게, 예쁜 맛에 타는 차, 스포츠 감각을 즐기고 싶을 때 타는 차, 이렇게 보시면 되시죠? CLA250 4MATIC, 가격은 제가 자막으로 넣어 드리겠습니다. 더보기란에도 넣어 드리고요. 자, 운전석 쪽 뒤쪽 휠 타이어 깨끗하죠? 조수석 방향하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운전석 문 닫고요. 라이트 보시겠습니다. 라이트 상태, 그 다음에 밑에 크롬 도금 상태 아주 예쁘죠? 예쁘게 돼 있고, 예쁜지 그런 거 모르겠고요. 이 센서 전방에도 측면 쪽에 센서 있는 거 보시고요. 깨끗해요. 차량이 깨끗합니다. 전면에서 벤츠 로고, 엠블럼도 이거 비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가격은 모르겠지만요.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룸이고요. 점프 연결 포인트 전원 있고요. 새 차답게, 새 차는 아니지만 2018년 여름에 등록된 차량. 뭐 엔진 소리 잘 들으실 수 있으시겠죠? 그냥 A급 차량. 미세 누유 한 포인트도 없어요. 성능 검사상. 그리고 하체 올려서 제가 확인해서 성능 검사 받을 때 제가 하체도 같이 들어가 봤는데 하체 전혀 뭐 흠 잡힌 데 이런 데 없었고요. 뭐 살짝은 있었는데 그게 뭐 눈에 거슬릴 정도 아니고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미세 누유 0도 없습니다. 0도 없다. 1도 없다. 어느 말이 맞나? 1도 없다가 맞겠죠? 자, 엔진 상태 아주 갑이라는 거 보여드렸고요. 본넷 닫겠습니다. 깨끗하게 닫히고요. 예뻐요, 차가. 차가 예쁘다는 거. 예쁜 맛에 타실 수 있는 차. S클래스 뭐 이런 차는 대형차 타는 맛에 타시고 고급차 타는 맛에 타시고, 이 벤츠 고급차이긴 한데 예쁜 맛에 타실 수 있는 차. CLA 등급, CLA 클래스, CLA 250 휘발유 차량 4만 킬로대 차량입니다. 가격은 자막으로 넣어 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운전하면서 내려가는 그 영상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후진기어, 화면 좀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후진기어고요. 후진기어 놓았을 때 화면이에요. 자, 핸들을 돌려볼게요. 얘가 내가 요거 그 노란 선이 그 실제 움직이는 방향입니다. 이런 거는 최근 차량들이 이렇게 좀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자, 사이드 브레이크 해제하고요. 그 다음에 전진해서 아래층으로 잠깐 내려가는 거 원위치, 차량 원위치 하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두두두둑 소리는 워낙 코팅 돼 있는 바닥이기 때문에 실내예요. 저희는 모든 차 실내에 주차를 하고요. 200만원 이하 차량만 옥상에 주차하고 있습니다. 거의 저희 주차 공간이 모자라다 보니까 여기는 저희 사무실 주차 공간이 아니고요. 타 사무실 주차 공간인데 빈 공간을 이렇게 빛도 좀 들어오고, 우리가 스튜디오가 있는데, 촬영용 스튜디오가 있는데, 촬영용 스튜디오 사용하려면 각종 조명장치 다 켜야지 오히려 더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촬영하는 거는 좀 이해도 좀 해주시고요. 항상 저는 죄송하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 너무 많이 해도 아주 핸들이 좀 작아요. 일반 대형차보다 사이즈 맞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RPM이 스스로 엔진 브레이크가 잡히네요. 경사 부분에서 브레이크를 안 밟는데도 그냥 RPM이 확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일반 오래된 차처럼 그렇지 않고 깨끗하게 RPM이 엔진 브레이크를 잡아주네요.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
새 차는 이래서 좋아. 새 차는 지금 차 운전하는 맛이 나네요. 새 차 사면 좋은데 회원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새 차가 더 좋겠죠. 근데 뭐 기다려야 되는 것도, 단가를 따진다면 이 차가 가성비 측면을 따진다면 저는 새 차 출고는 안 하겠죠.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외제차는 새 차 출고하는 게 아니다. 회장님들만 새 차 출고하시는 거다. 저희같이 경제적이고 서민층 분들은 이렇게 가성비 차를 찾는 게 유리하다.
자, 여기까지 몇 개 층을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주차 자리로 이동을 하고요. 여기가 바로 우리 그 촬영하는 스튜디오예요. 여기는 조명장치 다 준비하려면 거진 30분은 저 혼자 준비를 해야 돼요. 아니면 직원분 불러서 도와달라고 해야 되는데 너무 번거롭습니다. 이게 좀 이런 거에 시간 낭비하고 시간 투자도 뭐 장점도 있겠지만 바람직할까요? 지금 뭐 깨끗하게 차만 잘 설명드리고 차만 정직하게 설명드리면 되지 않겠나. 이게 내려오니까 좀 어두워지잖아요, 실내도. 이런 단점, 제가 개인 그 조명장치를 별도로 준비를 해서 처음부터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